여보야, 비가 이렇게 많이 온지 몰랐네. 아이고, 아라비안 공주 왔네. 눈 떼서 크네. 밥 먹어 얼른. 미안해, 방에서. 거울공주인 줄 알았지. 얼른 먹어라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아이고 매. 세상에. 모처럼 맘 놓고 밥 먹은 데 와갖고 내가 방해를 했다. 빗소리 좋고. 크림이는 대안에서 혼자 있더만. 창문 열었더니 눈이 땡그래서 도망가 버려. 비닐이 너무 멋지게 착 문 열리듯 열려갖고 저렇게 돼 있네. 세상에. 뭔 열무가 오늘이 6일째인데 엄청 올라와 본다. 확실히 비닐이 씌우니까 뜨뜻해서 얼른 올라오나 봐. 어디서 마당에서 뭐 개구리가 깨깨깨. 아이고, 자다 나왔어 우리 거울공주. 응? 응, 괜찮아. 밥 더 갖다 줄게. 이제 오후 3시 좀 넘었구만. 비만 오면 우리 집은 아주 사방팔방데가 지붕이 새서 저렇게 비져 봐봐봐. 왜? 비 와서 어디 못 가. 비 오는 게 어디 못 간다니까. 말을 안 들어 가시나가. 야, 이 제비 너는 비 맞고 뭐하냐 가스나야. 뭐시 가시나냐 뭐시마냐. 응? 여기가 내가 농사짓는 밭인데 비 온 게 궁금해서 가보고 싶어도 못 가보고. 아, 빗소리 너무 좋다.
택배 아저씨 올 일 없으니까 문 잠가불고. 세상에. 열무씨 배추씨 뿌려놓으니까 이쁘게도 났네. 뿌려놓으면 난다니까. 심으면 나는 거야. 또 이 비가 그치면 얼마나 더울까나. 응? 제비들이 비 오니까 신났네. 여우야, 밥 싹싹 쓸어 먹어. 한 개도 남기지 말고. 응? 애들은 다 어디로 가버려놓은 거 한 양반도 없네. 개미 너는 혼자 가출해서 돌아다니냐? 응. 아무도 없구만. 그래도 비가 많이 안 오고 딱 적당하니 기분 좋게 내리니까. 이 비가 올라오고 저녁 내 잠을 못 자고 엎졌다 뒤집어졌다 전 부치느라고 인간 전을 부치느라고 몸살을 하고 못 잤다 아주. 어찌게 삭신이 애리고 아프단지. 저 나이 먹으면은 그런 것이 전자동일까 몰라. 응? 늙으면 잠도 없어진단디. 아니 일을 힘들게 했으면 잠이 잘 와야지. 똘망아, 응? 우리 이쁜 똘망이 가시네. 이쁜 가시나. 궁둥이 빵빵 해주세요. 빵빵빵빵빵. 근데 또 안 하면 겁나 질색 그래. 어색해서 그래요. 그래. 응? 빗소리가 좀 잦아지네. 기러기 봐봐 저. 기러기가 하늘길이 우리 집 있는 데인가 봐. 올 때는 째까 잘 못 본데 갈 때는.
이모와 조카가 만났어요. 아까 둔이랑 장미랑 왔다 가서, 아, 인자본게 여기 캔 있지. 퇴근할 때 오자마자 너희들 줬는데 뭔다고 막 고기를 안 먹고 내빼듯이 내빼고. 자, 고기 좀 잡사. 살은 다시 줄게요. 응? 요 고기 먹어. 비 맞고 어디 가냐 가시나야. 응, 그 캔 좀 먹어. 음이 아라비아 공주가 밥 먹으러 왔다가 그냥 비가 좀 잦으니까 나가네. 세상에 배추 순 올라온 거 봐. 막 뿌려놨더니 막 나오네. 응. 저거는 누가 저렇게 밟고 다녔을까? 오늘 말고 이 앞에 DNA 검사를 해봐야 되겠어. 응? 비닐을 이제 안 씌워도 될라나? 아따 멋이 급해서 그냥 진짜 신기가 바쁘게 일주일도 안 돼서 착착착 올라오네. 너무 이쁘다. 상추를 다 뽑아볼 것인데 뭐 먹고 살겠다고 몇 개 남겨놨더니. 응? 오늘 같은 날은 전을 부쳐 먹어야 잘한다는데 전 부쳐 먹을 사람이 있어야지. 이거 봐봐, 이제 꽃대 엄청 올라왔는 거. 그야말로 코끼리 마늘 쫑이지 뭐. 내일 또 비 오면은. 우, 이뻐라. 지붕이 여기도 새갖고. 이거 이렇게 놨더니 이거는 깨진 다라이. 여기 벽에 물 튀기지 말라고.
비 맞으면 키 좀 크나? 이제 이 비 끊치면은 비료 좀 넣어줘야지. 북북북북북. 세상에 오이 깨어난 게 사랑스럽네. 비 맞아도 좋구만. <laughs> 칸타나 이제 잘 살겠다. 여우 얼른 밥 먹어. 왜 캔을 안 먹니? 여우야, 어찌까 우리 거울공주 비 다 맞겠네. 응? 거울공주 비 다 맞겠어. 어른이나 사람이나 짐승이나 비 맞고 맞으면 안 되는데. 아침에 피었던 야생한 씀박이 엄청 노란 예쁘게 피었는데 비가 오니까 싹 다 무너졌는 거 봐봐봐. 쟤는 그냥 해 뜨면은 쫙 피고 저녁 되면 다 무너지고. 여우야, 여우야, 여우야. 너 형아 원이는 어디 갔어? 원이 한 번이나 만나니? 응? 캔 좀 먹어야. 퇴근길에 부랴부랴 둔이 장미가 와서 줬더니 장미 그거 가시나는 절대 안 먹어서, 응? 추를 하나 부어줬더니 뭐 흔적도 없이 훑어먹고 요것만 딱 먹고 가버리더만. 캔 안 먹더라. 참 장미가 세상에 캔을 참어. 근데 뚜껑 덮어놓은 게 얘들이 안 먹었구만. 파리가 왔다리 갔다리 할까봐 닫아놨더니. 너무너무 좋다. 비 오니까. 비 많이 오는데 얼른 어제 가시네가 안 들어오네. 여우도 나오냐? 여우 어디서 잤어? 퇴비에 거기 박스 집에서 잤어? 얼른 와서 캐 좀 먹어라. 너도 네가 먹을 복이 있다. 아니 아까 개구리가 어디서 깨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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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었었던데 나오니까 또 끝차보네.